이 이야기는 내가 20대 초반에 겪었던 실제 경험담이다. 대학 3학년이었던 나는 학업으로부터 잠시 벗어나고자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가기로 했다. 이번 여행의 목적지는 강원도 깊은 산속에 위치한 작은 민박집 펜션. 주인은 우리에게 몇 가지 주의사항을 주의 깊게 설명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조한 것은 밤 12시 이후에는 절대 밖을 나가지 말라는 것이었다. 그것은 그 지역의 오랜 전설과 관련이 있다고 했다. 처음에는 그저 시골 민박집 주인의 흔한 안전수칙 정도라고 가볍게 넘겼다. 하지만 그날 저녁 우리의 호기심은 점점 커져만 갔다. 저녁 식사 후 우리는 거실에 모여 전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매번 이곳을 찾는 손님들이 그 존재를 목격했다고 한다. 새벽이 되면 민박집 밖에서는 늘 같은 발걸음 소리가 난다고 했다. 친구 중 한 명이 농담 반 호기심 반으로 말했다. 야, 우리 나가서 그 발자국 소리 들어보자. 진짜면 재미있겠네. 나는 처음에 반대했지만 결국 친구들의 고집을 이기지 못하고 밖으로 나가기로 했다. 시계가 밤 11시 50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양초 몇 개를 준비하고 밖으로 나갔다. 심장이 빨리 뛰는 것이 느껴졌다. 평소 걸음걸이조차 불편하게 느껴졌다. 12시가 되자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나뭇가지가 부딪히는 소리와 함께 주변은 더욱 음산하게 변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예상했던 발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대신 멀리서 흐릿하게 들려오는 여성의 속삭임 소리가 우리의 신경을 곧장 곤두세우게 만들었다. 돌아가, 돌아가. 마치 누군가가 우리를 경고하는 듯한 소리였다. 우리 중 한 명이 손전등을 켜고 소리가 나는 방향을 비췄다. 거기엔 아무것도 없었다. 모두의 얼굴이 창백해지기 시작했다. 잠시 후 소리가 더 가까이에서 들려왔다. 그제야 우리는 깨달았다. 발걸음 소리가 아닌 우리의 바로 뒤에서 들려오는 속삭임이었다. 공포에 질린 우리는 황급히 민박집 안으로 뛰어들어갔다. 문을 잠그고 난 뒤에도 소리는 계속되었다. 점점 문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커지더니 문 손잡이를 돌리는 느낌이 들었다. 이제는 혼잣말이 아닌 문 밖에서 날카로운 목소리로 분명하게 들려왔다. 나가라, 나가라. 우리는 숨을 죽인 채 소리가 멈추기를 기다렸다. 얼마 후 소리는 갑자기 멈췄다. 친구 중 하나가 핸드폰으로 시간을 확인했다. 새벽 2시였다. 그제서야 모든 것이 잠잠해졌다. 그날 밤 아무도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주인에게 어젯밤 경험한 일을 이야기했다. 주인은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않는 듯 말했다. 이런 일들이 가끔 일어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그들은 해치지 않습니다. 그저 이곳을 떠나지 못한 영혼들이랍니다. 우리는 그 말을 듣고 더 이상 묻지 않기로 했다.
빠르게 짐을 챙겨 그곳을 떠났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다시는 그 민박집에 가지 않았다. 그 사건 이후 나는 항상 밤 12시 이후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밖에 나가지 않기로 다짐했다. 당시에는 그저 겁에 질린 나머지 겪었던 환상일 수도 있지만 그때의 공포는 아직도 나를 떠나지 않고 있다. 과연 그날 밤 우리는 정말로 무엇을 마주친 것일까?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외딴 시골 마을. 그곳은 조용하고 평화로운 곳이었지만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해가 지기 전에는 결코 밖에 나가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그 이유를 묻는 사람에게 마을 사람들은 그림자 귀신이 돌아다닌다 고 말했지만 외부 사람들은 그저 미신이라고 생각할 뿐이었다. 희진은 도시에서 지친 삶을 벗어나기 위해 휴가를 내고 그 마을로 여행을 갔다. 도착한 첫날부터 마을의 조용함과 아름다움에 매료된 희진은 마을 사람들과 어울릴 기회를 찾으려 했지만 그들 대부분은 경계심을 보이며 곧 자신들의 집으로 돌아가곤 했다. 첫날 밤 호기심 많은 희진은 마을 사람들이 두려워하던 그림자 귀신 이 무엇인지 직접 확인하고자 해가 진 후에도 마을 밖을 걸어 다니기로 했다. 희진은 플래시라이트를 챙겨 마을길을 걷기 시작했다. 이상한 소리와 싸늘한 바람이 그녀의 주위를 감싸며 철썩하는 소리가 멀리서 들려왔다. 사방이 어두워지자 희진은 자신이 왜 이런 위험한 짓을 하게 되었는지 후회하기 시작했다. 그때 그녀의 눈앞에 무언가 얼핏 스쳤다. 그것은 분명히 사람의 형체였지만 비현실적이었다. 홀쭉한 형체가 마치 그림자처럼 둔탁한 움직임으로 그녀 앞을 지나갔다. 희진은 그의 뒤를 쫓아가 보지만 그 형체는 순식간에 사라지고 없었다. 다음 날 희진은 이웃집 할머니에게 밤에 본 것에 대해 물어보았다. 할머니는 놀란 얼굴로 그림자 귀신을 본 거라면 이제는 조심해야 한다고 충고했다. 그 귀신은 한을 품고 죽은 영혼으로 마을을 떠돌며 그를 본 사람을 따라다니며 괴롭힌다는 것이었다. 희진은 웃어넘기려 했지만 어쩐지 그 형체가 생각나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그날 밤 희진은 끔찍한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그녀는 어둡고 긴 복도를 걷고 있었고 누구인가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복도 끝에 다다르자 그곳엔 그림자 귀신이 서 있었다. 하얗게 부유하는 얼굴, 까맣고 공허한 눈동자, 뻗어나오는 긴 팔. 희진은 꿈속임에도 불구하고 그 공포가 실재하는 듯한 느낌에 몸이 굳어버렸다. 희진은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고 온몸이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다. 그녀는 방 안에 불을 모두 켜고 혹시 모를 그림자 귀신에게서 자신을 지키기 위해 물건을 집어들었다. 하지만 정적만이 그녀를 감쌀 뿐이었다. 그 후로도 며칠간 희진은 밤마다 끔찍한 악몽에 시달렸고 낮에도 그림자 귀신의 존재를 느끼곤 했다. 그 귀신은 그녀를 따라다니며 그녀를 겁에 질리게 만들고 있었다. 희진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고 마을을 떠나기로 결정했다. 떠나는 날 마을 사람들은 십자가 목걸이와 부적을 그녀에게 건네며 안전을 기원했다.
희진은 마지막으로 마을을 둘러보았고 마을 끝자락에서 희미하게 웃고 있는 그림자 귀신과 눈이 마주쳤다. 두려움이 몰려왔지만 이번엔 그녀는 침착하게 고개를 돌려 버스를 탔다. 희진은 마을을 떠난 후에도 오랫동안 그 악몽에 시달렸지만 결국 점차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었다. 그러나 지금도 거울을 볼 때마다, 창문 밖을 내다볼 때마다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는 없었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수많은 공포썰이 존재하지만 그 중에서도 유명한 이야기 하나를 각색하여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던 기묘한 산장에 얽힌 이야기입니다. 어느 한적한 여름, 5명의 친구들이 산속 깊숙한 곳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인 민수는 인터넷에서 우연히 발견한 외딴 산장에 대해 이야기하며 평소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며칠간 쉬어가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나머지 친구들도 기꺼이 동의했고 그들은 준비물을 챙겨 화창한 토요일 아침에 출발했습니다. 산장이 위치한 곳은 지도에도 잘 나오지 않는 외진 곳이었고 자동차로 갈 수 있는 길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말투 한 번으로 산장의 주인과 연락이 닿아 예약을 했고 산장 주인은 그들을 친절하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산장에 도착했을 때 주인은 대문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허름한 차림에 하얀 수염을 기른 할아버지였고 무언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주인은 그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산장 내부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산장은 외관상으로는 아늑하고 평화로워 보였지만 내부는 어딘가 기묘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벽에는 오래된 사진들과 그림들이 빼곡히 걸려 있었고 먼지가 소복히 쌓인 가구들은 마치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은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구들은 이곳에서의 새로운 경험에 들떠 있었습니다. 첫날 밤 그들은 삼삼오오 모여 앉아 산장 주인이 준비해준 저녁을 먹으며 술잔을 기울였습니다. 기분이 한껏 오른 그들은 밤늦도록 이야기를 나누다 잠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밤중 민수는 누군가 그의 방에서 조심스레 문을 여닫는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그는 처음엔 친구가 잘못 들어온 것이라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으나 문 쪽을 바라본 순간 싸늘한 공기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문틈 사이로 보인 것은 하얀 그림자였습니다. 민수는 깜짝 놀라 일어났으나 문을 열고 나갔을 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의 심장은 쿵쾅거리기 시작했고 그는 애써 진정하려 했습니다. 이후로도 밤이 더 깊어지자 이상한 일들이 연달아 일어났습니다. 희미한 웃음소리, 창밖에서 느껴지는 인기척, 누구도 걸지 않은 전구의 불빛 등이었죠. 이튿날 아침, 민수는 친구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친구들 중 한 명인 지호도 비슷한 체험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이에 대해 산장 주인에게 물었지만 그는 그저 웃으며 가끔 새들이 창문을 타고 날아와 그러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라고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친구들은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들은 산장 근처에서 산속을 탐험하며 사진을 찍고 산세를 구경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들 중 한 명이 오래된 묘지를 발견했습니다. 그곳은 작은 울타리로 둘러싸인 오래도록 돌보지 않은 듯한 곳이었습니다. 묘비에는 한자와 함께 무언가 오래된 글귀가 새겨져 있었지만 풍화된 탓에 식별이 불가능했습니다. 묘지에서 돌아선 순간 친구들은 다시금 싸늘한 공기를 느끼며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밤이 되자 산장에는 다시 불가사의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전원이 같은 꿈을 꿨는데 그 꿈속에서 하늘에서 비처럼 떨어지는 새빨간 꽃잎들과 함께 어린 소녀가 그곳에 가지 마세요라고 경고하는 것이었습니다.
꿈이 꾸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날 밤 그들은 결국 산장 주인에게 이 기이한 현상들에 대해 물었습니다. 주인은 한숨을 내쉬며 조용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이곳은 한 소녀의 영혼이 떠도는 곳입니다. 오래전 이 산장에서 큰 화재가 있었고 그 불길 속에서 소녀 하나가 미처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아직도 이곳을 떠나지 못하고 자신이 위험하다고 느끼는 이들에게 경고를 보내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난 뒤 친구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할지를 고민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남은 밤을 조용히 보내기로 했고 다음 날 아침 일찍 산장을 떠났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그들은 다시 한번 묘지를 지나왔고 그곳에 작별을 고하듯 짧은 인사를 건넸습니다. 산장을 떠나온 뒤 한동안 그들은 서로 만나기를 꺼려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그날의 경험이 희미해질 즈음 그들은 다시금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민수는 그 일을 잊을 순 없었지만 그저 자연의 한 부분으로 생각하려 애썼습니다. 그리고 애써 그렇게 믿으며 그들은 그날의 경험을 마음 한켠에 간직한 채 살아갔습니다. 끝내 그날의 기억은 그들에게 잊을 수 없는 이야기가 되었고 그들이 삶에 대한 새로운 경각심을 가지게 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